안녕하세요, 파이TV입니다. 자, 오늘도 파이코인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내가 좀 며칠 농땡이 쳤죠. <laughs> 농땡이 쳤다기보다는 파이코인 소식이 뭐 특별한 게 없었어요. 특별한 게 없어서 자료 좀 찾아보고, 이제 새로운 소식이 파이코인 요즘에 없어가지고 좀 전체적으로 뭐 가상화폐 구독자님이 궁금한 게 좀 뭐 있을까 싶어서 좀 알아보는 중이었고요. 그런데 특별하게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내가 요즘에 최근에 다른 코인들 좀 몇 개 올리는 바람에 무조건 파이코인 그 관련 뉴스를 올리기 위해서 찾다 보니까 시간이 좀 길어진 것 같아요. 좀 길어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기존에 그나마 좀 알아봤던 것 중에 우리 구독자님이나 시청자분들 분께서 가장 궁금한 게 뭐 있을까? 어차피 지금 소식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뭐 웬만한 거 올리기는 좀 식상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요즘 소식이 별로 없어서 뭘 생각해 봤냐면, 다들 궁금하시는 게 원래 좀 가격이지 않느냐. 그쵸? 이 영원한 숙제! <laughs> 영원한, 그쵸? 파이코인하면 맨날 가격 이거 자 이야기하면 어쨌든 다 관심이 많다는 거죠. 다 관심이 많고, 일단 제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뭐냐면 파이가 한 10만원 간다고 아무도 말 안 할 때부터 뭐 10만원 간다고 빡빡 우겼죠. 제가 빡빡 우기고, 뭐 증거자료 제시되라 뭐 해외 사이트 같은 거 좀 대고 하긴 했는데, 지금은 뭐 10만원 이야기는 좀 편안하게 하지 않습니까? 근데 결론적으로는 100만원이 이제 중요한 시대가 됐어요. 예전에는 10만원만 떠들어도 아이고 말도 꺼내지 마라 이랬고, 왜 그랬냐면 발행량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랬어요. 발행량이. 예전부터 처음 때부터 파이코인은 1000억 개였습니다. 처음 때 출발할 때부터. 그러니까 그 개수가 초반에 저희들이 이해를 잘 못했던 거죠. 그러니까 이게 화폐로 갈 거니까 1000억 개도 작을 수가 있는 건데, 그냥 거기다가 이제 시총 곱해버리고 이러면 뭐지? 이거 몇십 조가 되거든. 몇십 조가 돼요. 정확하게 몇십 조가 되기 때문에 비트코인이 이제 몇 조억, 이제 비트코인이 조 넘어간 게 한참 됐다가 좀 조 밑으로 떨어졌어요. 그 정도로 비트코인을 우습게 지키는 형상이 되기 때문에 초반에 이거를 저희들도 이해 잘 못했고, 그 다음에 코인 전문가들은 더욱더 이해 못했기 때문에 많이 깠죠. 근데 지금은 파이코인 10만원, 100만원 간다는 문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야기를 좀 하죠. 왜 그러냐면 이제 시총 갖다 붙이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화폐로 갔을 경우는 또 다르게 봐야 된다는 시점으로 좀 바뀌었죠. 근데 이것도 얼마 전에 바뀌었어요. 얼마 전만 해도 아직까지 시총에 붙이면 비트코인을 못 넘어간다는 그런 선이 항상 있었는데, 이게 약간 변화된 게 화폐로 갈 거고, 그 다음에 또 1,000억 개가 다 아니라는 이야기가 있었고, 저도 그 분야에 대해서 영상을 하나 찍었어요. 실제로 통용되는 우리 파이코인 양은 한 17억 개, 17억 개에서 많이 잡아야지 한 50억 개 정도 봤었어요. 근데 다시 그 이야기 하자면 또 너무 시간이 길어지니까 그 이야기만 내가 30분 동안 영상을 찍었거든요. 의외로 그것 좀 많이 봐주셨어요. 왜 그러냐면 간단하게 이야기하면은 우리 초반에 300억 개 풀었잖아요. 이거 니콜라 생님이 300억 개 풀었잖아요. 근데 푸른 것 중에 실질적으로 우리가 최고라고 갖고 있고 KYC 통과하는 물량을 많은 사람들은 뭐 100, 200억 개, 150개 보는데 저는 100억 개 살짝 넘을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생각하냐면 우리 지금 우리 이제 구독 이렇게 파일을 채굴하다 보면은 우리 같이 이제 어닝팀 있지 않습니까? 어닝팀 중에 반이 팝니까? 3분의 1이 팝니까? 거의 다가 있잖아요. 3분의 1밖에 안 파요. 실제적으로 파이를 채굴하는 사람들은 아니 이렇게 좋은 코인을 이렇게 장기 프로젝트로 가다 보니까 많이 떨어져 나가는 것 같아요. 장기, 제 생각은 그래요. 장기 프로젝트로 나가니까 이 좋은 코인을 자꾸 못 알아보고 떨어져 나가고 지겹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하루에 한 번 단추 눌려주는 게 손가락 하나 까딱 해주는 게 어떤 분들은 엄청 쉽다고 하죠. 이거 상당히 어려운 거예요. 알고 보면은 그냥 쿨하게 계속 주든가. 예를 들어 저도 비트코인 이렇게 채굴 하는데 그럼 계속 채굴 하는 거잖아요. 우리 이제 채굴장에 이더 돌리고 비트 돌리는 사람 있잖아요. 계속 채굴 하는 거예요, 그냥. 근데 그런 시스템하고 완전 다른 거죠. 이거 맨날 눌려줘야 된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물론 공짜니까. 또 공짜라서 또 믿지 못하는 분도 많고 scam이라는 분도 많고 또 이게 투자가 있는 걸로 착각해가지고 이렇게 파이코인에 투자하시면 안 된다는 말도 하는 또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파이코인을 약간 scam으로 까는 분들은 그러니까 파이코인을 모르고 몰라요. 그냥 공부도 안 하고 그냥 싫은 거야. 그냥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일단은 뭐 대꾸할 가치가 너무 없어가지고 예를 들어 정확하게 공부해가지고 적어도 내 정도까지라도 좀 공부해가지고 도전하시면 내 정도까지만 공부해도 바로 알겠죠, 그죠? 파이코인이 진짜라는 걸 알 텐데 되게 그렇게 공부하지 않거든요. 그래도 어쨌든 이 1,000억 개 문제 있잖아요. 1,000억 개 문제. 이게 발행량이 중요해요. 발행량 이꼬로 지금 우리가 이제 시세 금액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잖아요. 그래서 1,000억 개를 완전 대입해버리면 이게 이제 100만 원, 1,000만 원 가면은 시총이 장난이 아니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문제가 실제적으로 통용되는 그 우리 가치 자체는 100억 개 미만, 한 50억 개 바라보는 게 저 같은 경우가 그렇습니다. 왜 그러냐면 또 간단하게 빨리 끝낼게요. 90% lockup을 강제로 걸어버리는 겁니다. 90% lockup을 걸지 않게 되면 그냥 채굴량이 거의 한 10분의 1 토막으로 떨어지게 돼 있어요. 우리 주식에도 반토막 내도 사람이 울고 자살하는 마당에 이렇게 목숨 걸고 하고 있는, 목숨 걸다는 뜻이 굉장히 유망 있는 코인이 10분의 1 토막 나는데 그거를 자기가 조절할 수 있다. 90% lock-up만 걸면 10분의 1 토막이 아니고 오히려 9배, 10배까지 더 빨리 채굴할 수 있다는데 누가 그걸 안 하겠습니까? 그래서 90%가 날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처음 때부터 1000억 개가 아니고 100억 개로 봐야 되는 출발입니다. 그러면 팍 떨어졌죠? 그렇죠? 쉽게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렵게 설명은 제 영상 찾아보면 있습니다. 그건 어렵게 설명했어요. 숫자 좀 꺼내가지고. 저 수학 잘했어요. 근데 좀 어쨌든 좋은 대학을 못 가서 그렇지. 어쨌든 또 말 세면 안 되는데. 말 세면 안 되는데. 어쨌든 그럼 100억 개 딱 떨어졌잖아요. 100억 개. 그럼 100억 떨어져도 니콜라스 형이 몇 프로 가져가겠어요? 20, 30% 가져가잖아요. 니콜라스 형님 거. 그러니까 빼고 한 70개 남았다 치잖아요. 그리고 또 나머지 뭐 있습니까? 니콜라스 형님 말 잘 듣는 애들한테 막 주고 이럴 거 아니에요. 또 20% 또 날아가는 거예요. 근데 쉽게 말해서 재단 물량이 한 50% 날아간다 보는 게 맞습니다. 니콜라스 형님 물량이랑 니콜라스 형님이 이제 자기 말 잘 듣는 사람들한테 좀 주기로 했어요. 그리고 또 파이 발전을 위해서 그냥 저장해 놓는 게 따로 있어요. 그럼 50% 떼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대충 정확한 수치 따지면 파이 TV도 정확하게 따지라는데 거의 정확해요, 그게. 그러니까 니콜라스 형님 거랑, 에? 재단 거랑, 그 다음 니콜라스 형님 비축 분량이랑, 그 다음 파이 미래를 위해서 빼놓는 걸 50% 빼면 50개 남잖아요. 그래서 제가 55개밖에 안 된다고 간단하게 이야기했는데, 어떤 분들이 제가 이야기를 잠깐 드리니까 뭐 조사한다 하더라고요. 뭐 세무조사 나오나? 내한테. 세금 뭐 번개 있어야 세금을 내지 내가. 얘기한 게 아니고. 어쨌든 이렇게 이제 1000억 개 물량을 이거를 코인 전문가들, 저는 이제 가상화폐 무료채굴 쪽에서는 특히 파이코인 쪽에서는 많이 아는 편이잖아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저희 친구나 동료들 분들은 정식으로 코인 세계에 계세요. 그래서 무슨 이름 이상한 걸 붙여요. 밖에 가면 진짜 람보르기니를 타고 다녀요. 재산이 얼마 있느냐면 몇십억, 몇백억 있어요, 걔네들. 엊그제는 몇백억 있다가 일주일 뒤에 찾아가 얼마 있는지 아세요? 한 40억 남았대요. 100억 꼴랐대요. 대충 감 잡히잖아요. 뭐 먹고 사는지 아세요? 껄배처럼 살아요. 차만 좋아요, 차만. 뭐 집구석은 아니요, 껄배 집구석인데 뭐 밖에 view는 좋죠. 그건 이제 몇 명들만 독립해가지고 나가갖고 있잖아요. 강남에 하고 그런 이제 독불 장군들이고 대부분 숙소생활해요. 또 그런 애들. 밖에 차만 좋아요. 그러니까 가시나는 꼭 있어요. 차 좋으니까 가시나가 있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차 보고 가시나가 있는 것 같아.
사람이 살 짓을 아닌데 그런 애들한테 무리코인 가상화폐 이야기 하잖아요. 뭐 던져요, 뭐 던져. <laughs> 형님 이쪽으로 오지 마세요. 던져요. 내가 또 옛날에 좀 그랬잖아요. 이래가지고 나한테 함부로 못하는데 어쨌든 그 애들은 완전 있잖아요. 돈 먹고 돈 먹게 하는데 뭐 하는 거냐면 나쁜 짓을 하는 게 나쁜 짓을. 어차피 코인 세계는 규제가 없잖아요. 방해하는 애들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루 만에 1만 배 뛸 수가 있잖아. 1만 배. 1만 배 안 들어보셨죠? 2만 배, 3만 배, 10만 배도 있습니다. 못 느끼겠지만 몇천 배는 기본이고요. 그걸 어떻게 하겠습니까? 돈 있잖아요. 직접 하는 거예요. 직접 뛰어버리는 거, 직접 뛰어버리는 거. 그거 떴잖아. 또, 팔고. 그 작업하는 거예요. 이 일명이 합법적인 사기꾼, 비합법적인 사기꾼이라 해야 되나? 어떻게 보면 사기꾼 집단이에요. 내가 보기에는. 그러니까 난 그런 애들 때려 죽였으면 좋겠어요. 때리자니, 솔직히 말해서 걔네들을 만나고 밖에 나와가지고 삼각김밥 한번 사 먹어보세요. 기분이 어떻는가. 그럼 꼭 지나갈 때 앞에 외제차 타고 지나가 보세요. 기분이 어떻는가. 어쨌든 나쁜 사람이라는 거죠. 나쁜 놈들이라는 이야기죠. 어쨌든 돈은 정말 코인 전문가, 그래놓고 또 온갖 유튜브 구독자 몇 명이 있는지 아세요? 몇십만 명이 있어요, 구독자가. 네, 참, 가짜나가지고. 근데 싸우면 안 되죠. 뭐 내가, 육체적으로는 내가 이길 수 있지. 아직까지 제가 이제 늙어가니까 날라 차이가 안 돼요. 늙어가니까 날라 차이가 안 돼요. 어쨌든 많이 됐습니다. 오늘 할 이야기가 있었는데, 또 쓸데없는 이야기 하다가 또 글쎄 또 10분 넘어갔네. 아유, 시간은 참 잘 가요. 어쨌든, 오늘 진짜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뭐냐면, 이거 100만원 가는 문제에 대해서 한번 좀 심도 있게 한번 생각할 문제가 있다. 너무 천억개 이렇게 목매지 마라. 그러고 90% 락업이 니콜라 선생님 그 굉장히 큰 그 이슈가 있어가지고 100억 개로 떨어졌다. 거기서 니콜라 빼면 진짜 50억 개가, 그 정도 물량이라 치면은요. 치면은 초반 가격 형성하는데 100만원까지 도대체 언제 가느냐. 이게 진짜 핵심 문제인데, 이걸 제가 한 3년 보거든요. 저는 한 3년 봐요. 100만 원 가는데, 우리 파이코인이 100만 원 가는데 3년 보거든요. 3년이면요. 보십시오. 100개, 파이코인 100개가 KYC 통과해가지고 100개 갖고 있으면 얼마인지 아시겠죠? 파이코인 100만 원 했을 때, 한 개당 100개 갖고 있으면 100개를 우리 다 가질 수 있지 않습니까? 100개 정도는 1억입니다. 1억. 그러니까 대충 감 잡히죠. 이래서 이게 100만 원 갔을 때 파이코인이 얼마나 큰 부를 갖다 줄지 감이 잡히잖아요. 그러니까 100만 원이 언제 오냐 타임을 잘 잡아야 되는데, 10만 원은 저는 뭐 그렇게 생각도 아니, 그냥 그 이야기는 내뿐만 아니라도 뭐 다들 많이 인정하는 쪽이니까 빼고요. 100만 원을 저는 한 3년 보는데, 진짜 나쁘게 보는 애들도 5년 10년 보는데 그 정도 갖고는 뭐 땅 하고도 남을 것 같고, 저는 한 3년 봅니다. 3년. 3년에서 진짜 3, 4년 해갖고 진짜 마지막 5년 봐야 되는데, 그 정도 단계에서 100만원만 가주면 제가 전원주택을 3억 주고 전원주택 지을 수 있다고 그 강아지 하나 키워가지고 옆에 이제 아이고 야, 그 가시나가 꼭 이쁜 가시나가 고기 굽는다고 했더만 이게 누가 <laughs> 3억 갖고 절대 못 지낸다더라고. 그 말이 맞아. 3억 갖고 땅밖에 못 살더라고. 나 알아봤어. 우와, 요즘 장난 아니더만. 우와, 3억이면 땅밖에 못 사겠네. 아, 10억은 있어야 되더라고. 10억은. 그럼 1000개 있어야 돼. 1000개. 1000개 우리 구독자님 다 갖고 계시죠? 파이 1000개죠. 아, 1000개 없으신 분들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이제 막 시작한 분들. 근데 저랑 같이 시작, 저도 이제 1년 됐잖아. 1년, 아유, 1년도 참 벌써 1년이 됐네요. 저도 시작한 지 이제 1년이 되어버렸는데, 근데 저보다 먼저 하셨던 분들은 뭐 당연히 더 많이 갖고 계실 테고, 혼자 채굴해도 1년 지나면 다 1000개 넘어요. 아시죠? 혼자 채굴해도 1000개 넘는다는 거. 아무도 없어도 방패만 있어도. 그래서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 같이 시작했던 직장 동료분들한테 항상 관여, 혼자 해도 1000개를 모을 수 있다면서 내가 강조를 많이 했습니다. 자, 오늘 그 100배 오르는 문제, 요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했고요. 자, 오늘 또 이야기할 게 원래는 더 있는데, 스타트 때부터 제가 뭐 3kg 세버렸어요. 스타트 때부터 3kg 세버려가지고, 진짜 주제는 다음에 이야기할게요. 원래 조사했던 내용은 빡빡하게 이제 대본에 꽉 적어 왔거든요. 꽉 적어 왔는데, 결론적으로 초반에 이제 썰 푼다 하다가 이제 1000억 개 이야기 끝내버리다가 벌써 15분, 14분 다 지났어요. 더 찍으면 안 돼요. 요게요. 그래서 오늘은 이까지 좀 마무리하고 좀 몸 좀 풀게요. 왜 그러냐면 한 3, 4, 한 5일 동안 영상 안 찍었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좀 파이코인 영상이 너무 없기도 하고 업데이트도 없고, 그러고 좋은 정보 좀 알아본다고 하는 게 아무리 찾아봐도 요즘은 파이코인 까는 영상들만 많이 있어가지고 또 그런 것도 올리기 싫고, 그리고 구독자님 궁금한 가격 문제 좀 알아본다 알아봤는데 초반에 기본적인 제 셀프인데 이미 시간을 다 뺏겼기 때문에 오늘은 이까지만 하고 우리 파이팅 몸 좀 푼다고 생각하시고 귀엽게 봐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맨날 하는 말 중에 우리 이제 평범한 사람을 제가 자주 이야기하죠. 근데 이게 전 처음 때부터 우리 파이코인이 우리 같은 서민이나 평범한 사람들을 위해서 출시된 코인이라고 처음 때부터 약간 느꼈었어요. 그래서 그걸 느끼고 저도 모르게 튀어나왔던 말을 항상 마지막 멘트로 쓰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멘트 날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